뭐 내가 지금 정형외과를 어, 전공해서 지금까지 한 게 지금 사십 년이 뭐 넘었으니까 그 중에서 제가, 내가 전공을 하고 있는 게 처음에는 미세수술이라고 이 팔, 다리, 손가락이 잘라지는 걸 붙이는 수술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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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그것도 내가 수술할 때까지는 그게 불가능한 걸로 돼 있었다고. 불가능한 걸로.
네.
근데 그, 그때 내가 성공을 시켰거든.
네.
천구백칠십육 년도에.
네.
오래 전이지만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수술은 보편화된 거야.
네.
보편화된 거야.
음.
그래서 그걸 하면서 그 뒤에 내가 에, 정형외과를 하니까 관절이 망가져가지고 사람이 걷지를 못하고 그 안전병이 거치게 하게 되니까 아, 내가 이 짝을 고쳐야 되겠다 해서 인공관절을 또 하게 된 거야.
네. 네네.
관심을 갖게 된 건 내가 정형외과라면서 인공관절을 어, 많이 하고 이, 있었는데 이, 이게 인공관절이라는 거는 관절이 다 망가지고 난 뒤에 하게 되거든.
네. 네네네네.
그럼 이렇게 안 망가지게 하면 인공관절 안 해도 되고 환자들이 훨씬 정상적인 생활과 삶을 할 수 있지 않겠나.
네. 네네.
그런 생각을 내가 옛날부터 하고 있었어. 내가 정형외과를 하다 보니까 수술할 때 뼈 이식을 하거나 연골 이식하거나 뭐 힘줄 이식하거나 이런 거 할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야.
네. 네.
그런데 내가 지금 말하, 그 바라는 거는 이제 조직을 이식해서 기증을 받아가는데, 아니 줄기세포가 그게 된다면은 뼈를 지금 이식해야 된다 그러면 그 줄기세포를 많이 넣어가 이놈이 뼈로 바뀌면 되는 거 아니야. 피부도 그렇다 그러면 피부가 화상이부터 망했다 할 때 그럼 피부로 저, 저 재생되는 줄기세포를 굉장히 많이 배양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싹 발라놓으면은 그 피부로 싹 변할 거야.
네, 피부 재생. 네. 네네. 네네.
그런 데서 내가 출발해가, 아, 이게 미래의 의학이 뭐냐. 물론 정신과다 이런 게 다 있겠지만은, 아, 이 줄기세포라는 게 미래의학에 굉장히 큰 기둥 한 트랙이 될 수 있겠다.
네네. 네.
지금 내가 경험해서 알고 있는 거는, 어, 관절염에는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. 연골 재생하는 거는 우리가 이미 실험적으로 동물 실험으로는 이미 규명이 됐고, 인체에서도 이상 실험에서도 연골 재생이 많이 되는 게 규명이 됐으니까, 그 다음에는 이 저 신경의 재생도 신경이 다쳐가지고 마비가 왔다는 이런 환자한테 그 줄기세포를 계속 치료를 해가지고 좀 좋아졌다.
네. 네.
이건 뭐 많으니까 사례가. 치매 같은 경우도 뇌세포가 이제 어떤 퇴행성 변화가 일어났다든지, 또 파킨슨도 마찬가지고 그런 균형 감각을 맞는 이런 세포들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뭐 제대로 감각을 뭐, 저 균형을 못 맞추고 뒤뚱거리게 되고 뭐 넘어지고 뭐 이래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측면으로 볼 때는 뭐 어느 그에도 적용할 수 있다. 그건 얘기는 할 수 있지. 네. 그러면 어떤 때는 더 효과가 있고 네. 어떤 때는 효과가 덜한가. 그거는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.